오늘 소개해드릴 현장은요, 1억 초반에 나온 1층 3룸 현장입니다. 3룸 구조가 1억 초반인 것도 사실 저렴한데요. 층수가 많이들 기다리시고 계신 1층 현장입니다. 엘리베이터가 없으면 반대로 저층 현장이 금액이 더욱 비싸기도 하고요. 요즘에는 1층 집이 거의 없어서 안녕하세요. 저렴한가 박중개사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현장은요, 1억 초반에 나온 1층 3룸 현장입니다. 3룸 구조가 1억 초반인 것도 사실 저렴한데요. 층수가 많이들 기다리시고 계신 1층 현장입니다. 엘리베이터가 없으면 반대로 저층 현장이 금액이 더욱 비싸기도 하고요. 요즘에는 1층 집이 거의 없어서 실거주 하시려는 어르신분들도 좋아하시고 전월세도 많이 잘 나가기 때문에 투자하시는 분들에게도 인기가 좋습니다. 게다가 내부도 올수리 해놓은 집이라서 추가적인 비용이 발생하지 않다는 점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저렴한데 내부 컨디션은 안 좋은 집 매입하셔가지고 수리하시는 거랑 지금 요 현장 매입하셨을 때 총 비용을 비교했을 때는 더욱 오늘 현장이 저렴하게 매입 가능하다는 사실인데요. 행정동은 부천시 도당동에 속해요. 도당동에서도 메인 거리에서 얼마 들어오지 않는 위치입니다. 저쪽 끝에가 버스 다니는 메인 도로변이에요. 길 끝에 신호등 보이시죠? 해서 저쪽 도로변 쭉 카페, 식당 등 프랜차이즈와 병원들이 이루어져 있고요. 반대편으로 이쪽 길 저 끝에는 바로 백만송이 장미공원 입구입니다. 대형 공원이고요. 춘의상가도 연결이 되어 있어서 가벼운 운동이나 산책하시기에 좋습니다. 그리고 지금 어두워서 잘 안 보이는데 저쪽에 노란색 버스들이 깜빡이를 켜고 있어요. 저기가 마을버스 출발점이에요. 이 도로변으로 마을버스가 다니고 있고요. 장미공원 입구가 종점이자 출발점이라서 앉아서 1호선 역곡역까지 바로 가실 수 있다는 장점도 있습니다. 그리고 양쪽으로 아까 제가 비춰드린 북고와 오른쪽에 도당고, 이렇게 학교가 많습니다. 도당동이 학군이 잘 되어 있잖아요. 그리고 고등학교뿐만 아니라 초등학교, 중학교 다 인접해 있어서 전월세 수요도 정말 많은 지역이기도 하거든요. 그래서 투자용 생각하시는 분에게도 좋은 선택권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요 메인 도로변에서요, 골목 들어오자마자 보이는 요 건물입니다. 요 건물 1층이요. 저희 안으로 이동해서 설명 이어갈게요.
주방 겸 거실부터 살펴보겠습니다. 주방 보시면 all 화이트로 싱크대 수리 다 되어 있는 모습이에요. 조명도 LED 등으로 다 수리를 해 놓으셨습니다. 주방창 뚫려 있으니까 환기시키시기에도 좋고요. 가까이서 한번 보면 이런 콘센트 같은 것도 싹 다 바꿔 놓으셨고요. 싱크대도 상판, 하부장 전부 다 바꿔 놓아서 상태가 좋아요. 3구 쿡탑도 들어와 있고요. 이렇게 주방 상태 굉장히 깔끔합니다. 콘센트는 전체적으로 다 바꾸신 것 같아요. 아무래도 올수리다 보니까. 그리고 이쪽 오른쪽에 현관 입구가 보이고 있고요. 그다음에 주방 등지구 한번 바라봤을 때 이렇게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 저희 현관에 가까운 방부터 살펴볼게요. 베란다가 있는 방입니다. 이렇게 도배나 조명 역시나 모두 다 교체를 해놨고요. 사이즈는 8자 반 정도 나오는 사이즈의 방입니다. 안으로 들어가면 베란다 오른쪽에 보일러 교체하신 지 얼마 안 되셨고요. 이렇게 페인트도 벽면 다 새로 다 칠해 놓으셨어요. 수리하시면서. 그래서 전체적으로 깔끔한 느낌의 베란다고요. 다시 거실 지나쳐서 이제 오른쪽에 있는 안방입니다. 이렇게 안방 사이즈는요, 큰 쪽으로 12자 가까이 나오는 사이즈의 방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안방 옆으로 메인 화장실이 위치해 있습니다. 메인 화장실 천장 돔부터 해서 수건함, 세면대, 변기까지 모두 다 교체를 해놨어요. 벽면, 바닥 타일까지 싹 교체가 되어 있는 모습입니다. 화장실 창도 있어서요. 이제 환기시키시기엔 좋고요. 그다음에 수건 걸이까지. 그래서 화장실도 전체적으로 깔끔한 상태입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주방 옆에 있는 방이에요. 현재 미닫이를 떼놓은 상태거든요. 베란다에 있는 문 가져와서 달아놓으면 원래대로 방처럼 사용을 하실 수가 있고요. 지금처럼 이렇게 떼서 조금 더 넓게 사용하시는 것도 방법입니다. 이렇게 긴 쪽으로 하면은 9자 반 정도 나오는 사이즈의 방이에요. 이렇게 방 3개, 화장실 1개 내부 모두 보여드렸습니다. 올 리모델링 해놨기 때문에 따로 특별히 수리하실 것 없이 컨디션 상태는 좋습니다. 이렇게 기본 수리 다 해놨는데 1층이고 1억 초반이면 사실 요즘 보기 드문 조건의 집이거든요. 가성비가 좋습니다. 부모님 집 찾으신다고 1억 초반 없냐고들 문의 전화가 가끔 오는데요. 오늘 안내해드린 집 보시면 딱 좋으실 것 같습니다. 조용한 주거지에 대형 공원까지 있고요. 버스 정류장까지 인접해 있습니다. 생활 인프라도 메인 도로변 쪽으로 조금만 나가시면 쫙 깔려 있고요. 버스 타시면 1호선 역곡역과 7호선 춘의역도 금방 가실 수 있는 위치입니다. 요즘 보기 힘든 1층 매물이니까요. 저층 찾고 계신다면 위에 매물 번호 한번 확인하시고 전화 주시면 상담 도와드릴게요. 감사합니다.